시사. Be used to ing 뭐하는데 익숙하다. 그죠?
네.
그래서 이거 하는데 익숙했다. 오케이?
네.
자, 그러면 be used to ing랑 같은 뜻 뭐라 그랬죠? 들어? Be used to ing랑 같은 뜻 뭐라 했어?
Be accustomed to ing.
저기 뭐니 이거? Be accustomed 그랬죠.
아, accustomed.
Be accustomed to ing 맞습니까?
네.
다시 써.
네.
이거 딱 하면 딱 나와야 돼.
네.
여기 custom이 뭐라 그랬죠?
Costume. Made 관습 관습. 관습이요.
관습. 오케이?
네.
그러니까 익숙한 거죠?
네.
오케이.
안돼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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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요. 썼어요.
오케이. 자, 뭐에 익숙했다. 자, 했습니까?
쉬는 시간.
쉬었다 할까요?
네. 신입생도 쉬는 시간 한번 해봐야죠.
잠깐 쉬었다가 그럼 하겠습니다. 오케이. 쉬었다가. 그래. 에이, 니가
영상 off.
Off.
에? 뭐라고 하는데?
아, 진짜. 끄라고.